안녕하세요. 서울재활병원 물리치료사 박지연입니다. 오늘은 편마비 장애인을 위한 서 있는 자세에서 할 수 있는 운동 4가지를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주의사항은 낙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자신의 상태에 맞게 가능한 범위에서만 따라하기입니다. 마비 측은 오른쪽으로 가정하고 비마비 측에 의자를 두어 안정성을 확보한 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뒤꿈치 들어 올리기입니다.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여 서 있을 때의 균형 능력과 보행 시 추진력을 높여줍니다. 비마비 측 손으로 의자를 잡고 양발은 골반 넓이로 벌려줍니다. 무게중심을 가운데 두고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발끝으로 서서 5초간 유지합니다. 천천히 내려옵니다. 종아리의 수축감을 느끼며 8회씩 2세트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허리를 젖히지 않도록 복부의 힘을 유지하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초간 휴식하고 마지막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중심 잡기가 수월해지면 손끝으로만 지지하거나 양손을 떼고 시도해봅니다. 하나, 둘, 셋. 시선은 정면을 보고 상체는 곧게 유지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 동작은 서 있는 자세의 정렬을 인식하고 체중 이동을 하는 훈련입니다. 이 동작은 서 있는 동안의 중심 유지와 체중 분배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양 발은 골반 너비로 두고 발목, 무릎, 엉덩이가 일직선이 되도록 정렬을 맞춰줍니다. 거울이 있다면 정면을 보며 몸통이 기울거나 골반이 돌아가지 않은지 살펴보세요. 반듯하게 서 있는 자세로 10초 유지하겠습니다. 다음 체중을 오른쪽으로 80% 정도 이동하고 10초 유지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체중을 왼쪽으로 80% 정도 이동하고 10초 유지하겠습니다. 앉아서 10초간 휴식하고 이렇게 2세트 더 진행하겠습니다. 유지 시간은 넘어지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늘려 진행하겠습니다. 다시 일어나서 정렬이 흐트러지지 않게 몸통 중심 잡고 복부에 힘을 주며 10초 유지하겠습니다. 다음 체중을 오른쪽으로 80% 정도 이동하고 10초 유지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체중을 왼쪽으로 80% 정도 이동하고 10초 유지하겠습니다. 앉아서 10초간 휴식하고 마지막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다시 일어나서 체중을 양다리에 균등하게 분배하고 골반이 한쪽으로 떨어지지 않게 신경 쓰며 10초 유지하겠습니다.
다음 체중을 오른쪽으로 80% 정도 이동하고 10초 유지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체중을 왼쪽으로 80% 정도 이동하고 10초 유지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세라밴드를 이용한 옆으로 다리 옮기기 운동입니다. 이 동작은 고관절 벌림근을 강화해 균형 유지 능력과 체중 지지 안정성에 도움이 됩니다. 세라밴드를 무릎뼈 위쪽에 위치시킨 후 밴드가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다리를 벌려주세요. 먼저 비마비 측 다리를 옆으로 벌렸다가 천천히 돌아옵니다. 8회씩 4세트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초간 앉아서 휴식하겠습니다. 세라밴드 길이가 짧을수록 엉덩이근이 더 활성화되니 적정하게 조정하여 시행합니다. 다시 일어나서 비마비 측 다리 옆으로 벌리며 엉덩이 힘썼다가 돌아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초간 앉아서 휴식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마비 측 다리를 옆으로 벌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비마비 측보다 어렵지만 마비 측 엉덩 근육의 움직임을 향상시켜 보행과 방향 전환 능력에 도움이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초간 앉아서 휴식하겠습니다. 상체가 기울지 않도록 신경 쓰며 천천히 움직이고 균형이 불안하면 의자를 꼭 잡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일어나서 마비 측 다리 옆으로 벌렸다 돌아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동작은 앞쪽 장애물 넘기 운동입니다. 이 동작은 보행 중 발끌림을 방지하고 넘어짐을 예방하며 장애물 대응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먼저 앞쪽 바닥에 수건이나 베개를 두어 장애물을 만듭니다. 의자 옆에서 양발을 골반 너비로 벌리고 섭니다. 마비 측 다리를 들어 장애물을 넘깁니다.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고 발끝이 바닥에 끌리지 않게 주의합니다. 이제 앞다리의 체중을 지지하고 비마비 측 다리도 넘어봅니다. 다시 비마비 측 다리 장애물 뒤로 보내고 마비 측 다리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8회 반복하겠습니다. 균형 잡기 불안하면 의자를 잡고 익숙해지면 손을 떼고 진행하세요. 처음에는 낮은 장애물로 시작하고 점차 높이를 높여 시행합니다. 먼저 마비 측 다리 들어 장애물을 넘겨보고 비마비 측도 넘어옵니다. 이때 무릎이 아닌 고관절 중심으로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먼저 마비 측 다리 들어 장애물을 넘기고 비마비 측도 넘어옵니다. 다시 비마비 측 다리 장애물 뒤로 보내고 마비 측 다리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따라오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의 한 걸음이 내일의 더 큰 회복으로 이어진다는 점 잊지 마세요. 포기하지 말고 한 번 더 반복해보기, 이것이 가장 좋은 재활입니다.